안녕하세요. 이쌤유니버스의 이창수 세무사입니다. 저도 직업이 세무사이다 보니 본의 아니게 투자 상담이나 재테크 상담 혹은 대기업 출강을 하러 가게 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이때 대기업에서 평생을 일하시다 오십 대 중반 후반 은퇴 시점 혹은 명예퇴직 시점이 다가오신 분들의 고민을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앞으로 은퇴 시점이 다가오는데 어떻게 해야 소득 수준을 유지할 수 있을지, 앞으로 인생 이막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을 털어놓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상담했던 경험과 또 잘 아시는 거래처 사장님들을 옆에서 봐온 경험을 바탕으로 허심탄회한 마음으로 어느 정도 방법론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은퇴 후에도 소득을 유지하는 방법은 많지만 결국은 돌고 돌아 사업을 하세요라고 말씀드리게 됩니다. 그렇다고 본인이 직접 노동력을 투하하여 인건비를 따먹는 사업, 예를 들면 치킨집. 개인의 노하우나 재능에 따라 생산하는 제품이나 서비스의 성질이 크게 좌우되는 사업, 예를 들면 치킨집. 시류나 상황에 따라 제품 및 서비스 수요 차이가 큰 사업, 예를 들면 치킨집. 인허가나 자격 없이 창업이 가능한 사업, 예를 들면 치킨집. 소자본 창업 가능한 사업, 예를 들면 치킨집. 이런 부류의 사업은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대기업에서 평생 사무직, 그리고 어느 한 분야에만 특화된 업무만 하셨던 분들은 사실 은퇴 시점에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나이는 나이대로 들은 상태라 노동력도 신통치 않고 관련 노하우도 없습니다. 그리고 특정한 한 분야에만 특화된지라 사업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능력도 없습니다. 이 상황에서 젊은이의 빵빵한 체력을 앞세운 허슬플레이에 밀리고 평생 일만 했던 사람들의 경지에 오른 노하우에 밀려 경쟁이 될리 만무합니다. 그렇다고 인허가 자격 없이도 소자본 창업이 가능한 개나 소나 아무나 할 수 있는 사업을 하게 되면 말년에 쪽박차기 딱 좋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은퇴 후 창업. 다음의 사업만 피하시면 됩니다. 본인이 직접 노동력을 투하하여 인건비를 따먹는 사업. 개인의 노하우나 재능에 따라 생산하는 제품이나 서비스의 성질이 크게 좌우되는 사업. 시류나 상황에 따라 제품 및 서비스 수요 차이가 큰 사업. 인허가나 자격 없이 창업이 가능한 사업. 소자본 창업 가능한 사업. 그럼 이제 바꿔서 말해보겠습니다. 은퇴 후 창업. 이런 사업만 하시면 됩니다. 자본집약적, 기계집약적 사업. 예를 들면 조리퐁 공장. 기계집약적인 공정으로 표준품을 생산하는 사업. 예를 들면 조리퐁 공장. 꾸준한 수요가 유지되는 사업. 예를 들면 조리퐁 공장. 인허가나 자격이 필요한 사업. 예를 들면 허가업종 공장. 창업에 어느 정도의 자본이 필요한 사업.
예를 들면 조리퐁 공장. 이제 쉽게 풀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본집약적, 기계 집약적 사업이라고 하면 쉽게 말하면 공장 설비를 깔아 설비를 돌려 돈을 버는 사업을 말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노동력을 기반으로 제품을 생산하는 것이 아닌 공장 설비로 제품을 생산하는 사업을 말합니다. 표준품을 생산한다는 의미는 작업자 및 설비에 따라서 제품의 퀄리티에 영향을 받지 않는 사업을 말합니다. 만드는 사람에 따라서 제품의 퀄리티가 바뀌면 잘 만드는 사람이 말을 안 들으면 상황이 더 꼬이게 됩니다. 꾸준한 판매 수요라고 하면 시류나 상황, 계절에 따라 수요의 변동폭이 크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인허가나 자격이 필요한 사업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창업을 하는데 인허가나 자격이 필요한 사업을 의미합니다. 어느 정도 자본이라고 하면 적어도 오십억에서 백억 정도의 자본이 있어야 창업이 가능한 사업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조건을 모두 갖춘 사업이라고 하면 전통적으로는 조리퐁, 새우깡 같은 장기간 잘 팔리고 있는 과자 공장, 완성차 시장의 이 차, 삼 차 자동차 부품 공장, 요새 들어서는 인허가 득이 어려운 폐기물 소각 공장이 좋은 예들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결국 공장을 세우라는 소리인데 나는 공장 세울 돈도 없고 공장을 세워본 적도 없고 운영을 해본 적도 없는데 가능할까? 이에 대한 솔루션을 이쌤유니버스가 제공해드립니다. 공장을 세울 돈이 부족하면 출자자 수를 늘려 동업을 하면 됩니다. 꼭 혼자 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버리세요. 비슷한 처지의 분들과 자본을 합하여 사이즈를 키워 기반을 잡고 안정기에 접어든 후 분할을 하면 됩니다. 또한 담보대출이나 보증서 대출 등 금융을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해드립니다. 공장 창업의 경우 부지 매입부터 설비 구축, 인허가까지 각각의 업자들을 섭외해드립니다. 초기에 돈이 좀 들더라도 전문업자를 섭외해서 진행하는 것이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습니다. 공장 운영의 경우 현재 해당 업을 경영하시고 계시는 사장님들을 섭외해 원포인트 레슨 및 장기적인 인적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운영 실무진 구성도 저와 거래해온 헤드헌터 업체를 추선하여 실무진 구성을 도와드립니다. 또한 이쌤유니버스가 출장 장부기장을 통해 매달 매주 기장과 함께 애로사항을 고민해드리고 비상상황에 대처해드립니다. 오늘은 대기업 은퇴 후 제이의 인생을 고민하시고 계시는 부장님, 상무님, 전무님들을 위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